두 번째 얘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미국 시민이 총에 맞아서 죽었죠. 이 미니애폴리스라는 도시에서 30대 여성이 6살짜리 애기 엄마라고 하더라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민 단속 요원의 총격에 이제 사망을 했다. 근데 여러분, 이 미니애폴리스라는 도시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 여기서 이런 일이 있었던 게 이게 처음이 아니에요. 이게 이제 2020년에 미국 전역을 휩쓸었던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의 사진인데 이제 여기 이 밑에는 목을 졸리고 있는 장면이어서 제가 모자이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경찰관이 이 조지 플로이드라는 흑인을 죽였어요. 죽여서 그때 시위도 열리고 미국 전역이 엄청난 그 혼란에 휩싸이고 막 폭동도 일어나고 그랬었는데 이것도 미니애폴리스에서 있었던 사건이야. 근데 또 미니애폴리스에서 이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같으면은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는 뭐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중요한 거는 왜 미네소타에서 이런 일이 자꾸 생기느냐라는 거인 거거든요. 미네소타의 주지사는 팀 월즈라는 사람입니다. 팀 월즈는 누구냐? 여러분들 이 사람 알죠? 카말라 해리스지. 대통령 선거 나왔었죠. 이 사람이 팀 월즈예요. 부통령 후보로 나왔었지. 근데 지금 이제 이 사람이 트럼프한테 수사를 받고 있어서 지금 재선 주지사인데 삼선 주지사로 나가는 거를 포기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할 수 있지. 뭐 이제 트럼프가 이거는 정치 보복을 하는 거냐? 뭐 그런 성격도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그렇게 단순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이게 닉 셜리라는 미국의 이 친트럼프 성향의 유튜버가 있어요. 친트럼프 성향의 유튜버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 미네소타주에 있는 그 아동 보육기관들을 자기가 이제 소위 이제 레카지를 하고 다닌 거야. 이제 얘네가 뭐 제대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뭐 어쩐지. 아무튼 이 닉 셜리라는 사람의 주장에 의하면, 이 사람의 주장에 의하면 소말리아 이민자들이 운영을 하는 기관이 그냥 돈을 날먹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미네소타 그리고 미니애폴리스에는 이미 국토안보부에서 수백 명의 수사관을 배치를 했고 인력을 추가 투입할 예정이었으며 이게 이미 지난해 11월부터 시작이 되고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상황이냐면 그냥 터지게 터진 거지, 이게 어느 날 갑자기 법 집행 요원들이 들어와서 시민들이랑 싸우다가 뭐 총격이 발생했다, 이게 아니라는 거지. 이미 이 동네에는 수사관들이 잔뜩 들어와 있었고 이제 소말리아 이민자들이 불법적으로 세금을 날먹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은 얘네 불법 이민 여부 조사해봐라라고 하고 이제 ICE 요원들이 들어왔을 거고, 이제 그렇게 우글우글 하고 있던 찰나에 이제 이런 사고가 터진 거다라고 이제 우리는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트럼프가 또 가만히 있지 않지. 민주당 주지사가 있는 주는 다 자기가 한번 수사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문제는 봐봐. 연방 요원이 법 집행을 하다가 시민을 석연찮게 죽였잖아. 근데 그거를 미네소타 주 정부를 배제하고 조사를 하면 이런 수사 결과가 나오지 않겠냐는 거지. 탁친이 역하고 죽었다라는 식으로 발표 진짜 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이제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제 그런 상황인 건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봐야 될 건 이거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남의 나라에 대해서 사납게 구는 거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자기네 나라 사람한테까지 이렇게 사납게 구는 거는 뭐 이건 사실 좀 굉장히 좀 많이 이례적인 일인 거란 말이에요. 왜 점점 더 사나워질까? 뭐 답은 사실 그래요. 지지율이 안 좋다라는 거지. 지지율이 지금 계속 안 좋아요. 이게 취임하는 시점이었거든요. 취임 직후부터 단 한 번도 우상향을 한 적이 없어. 진짜 취임 땡하고 그 다음부터 그냥 계속 박은 거야. <laughs> 사실 이런 대통령이 많지는 않거든요. 취임 직후부터 오만 방법을 다 써서 미국을 바꿔보려고 했지만 계속 지지율이 하락세예요. 이게 심각한 거는 뭐냐면은 같은 시기의 바이든과 트럼프 1기와 트럼프 2기의 지지율을 비교한 건데, 그러니까 집권 1년 차에 같은 시기의 바이든 지지율보다는 7% 정도 더 안 좋고 본인의 집권 1기보다도 4% 정도가 더 안 좋아. 그러니까 트럼프는 지금 자기 자신보다도 더 인기가 없는 대통령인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걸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야? 아, 그냥 존나 못하고 있는 거지. 근데 이거는 전체적인 지지율이 이렇다는 거고 요거를 세부적으로 뜯어보잖아요. 더 안 좋아. 어떻게 더 안 좋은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볼게요. 이게 우리가 이슈 사안별로 트럼프의 지지율을 이제 본 건데, 첫 번째, 물가 관리. 이제 작년 1월에만 해도 그래도 사람들이 지지한다였어. 대충 50, 뭐 52.5% 정도 됐겠지. 근데 지금은 마이너스 30이야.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30이 잘한다가 한 35, 못한다가 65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일자리, 경제 중요하지. 이것도 한 20% 가까이 못한다가 더 높아. 심지어 이민자 문제도 원래 이민자 문제 지지율이 더 높았거든요. 근데 이것마저도 사람들이 이제 잘 못한다고 인식을 하기 시작했단 말이야. 왜? 자꾸 선을 넘으니까 그 ICE 애들이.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아세요? 원래 여러분 미국의 ICE, 그러니까 이제 이민 단속국의 현장 집행 요원 수는 10,000명이었어요.
미 전역에 10,000명. 그거를 트럼프가 22,000명으로 늘렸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원래 10,000명인데 12,000명이 새로 들어왔으니까 그 12,000명 급하게 뽑았을 거 아니야. 그 12,000명 중에 마가가 존나 많은 거야. 그냥 깡패 양아치 같은 새끼들을 뽑아 놓은 거야. 그러니까 뭐 옛날에 그냥 뭐 우리나라에 그러면 뭐 이정재, 임화수 이런, 그러니까 이런 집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실제로 깡패같이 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래, 우리나라에 불법 이민자 문제가 좀 많으니까 좀 단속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라고 생각을 했다가, 야, 너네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 가 된 거야. 지금 트럼프가 제일 잘 할 거라고 기대했던 이민자 문제에서도 지금 지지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단 말이야. 미국 시민들이 트럼프한테 대단히 복잡하고 많은 거를 엄청나게 기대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미국 사람들 쭉 놓고 야, 너네 트럼프한테 기대하는 건 딱 하나만 골라봐라 라고 얘기했을 때 진짜 장담한데 100이면 100 이민자라 그랬을걸. 근데 그걸 못하고 있는 거라니까. 지금 못하고 있거나 마음에 안 들게 하고 있거나. 그러니까 저거는 실제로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swing voter들을 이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라는 거죠. 이게 그 주별로 보면은 더 심각해. 봐봐요. 여기가 다 경합주 아니야. 위스콘신 17% 지고 있어요. 미시건 16%, 펜실베이니아 15.5%, 조지아 18.3%, 심지어 플로리다는 원래 공화당 주잖아. 플로리다도 약 7.6% 잘못하고 있다가 더 많다는 거예요. 네바다 마이너스 18%, 애리조나 마이너스 15%. 뭐 이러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이런 숫자들을 자기가 계속 받아본다라고 했을 때 사실 되게 쫄려 있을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상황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주별로 보면 현재 그렇다는 거고, 세대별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은 희한하게도 영포티가 트럼프를 좋아하고 오히려 20대는 트럼프를 제일 싫어해. 뭐 아무튼 우리나라랑은 좀 반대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양반이 이 짓거리도 한 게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미국과 베네수엘라는 2025년 이전부터 사이가 좀 안 좋긴 했지만 카라카스를 쳐서 항구를 불태우고 마두로 대통령을 USS 이오지마함에 붙잡아서 이제 뉴욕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미국이 명분이 아예 없는 거는 아니긴 해요. 뭐 베네수엘라는 마약을 뭐 미국에 수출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실제로 이제 이 마두로라는 사람이 굉장히 폭정을 저지르고 있기도 하죠. 국민들을 감시하고 반대파를 때려잡고 막 반대 시위하는 사람들 총으로 쏴 죽이고 이런 인간 백정짓을 안 하는 사람도 아니라서 그러면은 이제 미국이라는 국가가 저런 나라의 대통령을 가만 보고 있는 건 또 맞나? 라고 했을 때 한국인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또 사실 좀 그게 좀 미묘한 게 또 있어. 그런 게 있는데, 근데 이제 또 한편으로는 이게 주권 국가인데 그래도 그 나라 사람들이 해결하도 냅뒀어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아무튼 이런 생각도 들고 뭐 이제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또 중요한 얘기를 또 해봐야 되잖아. 그래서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쳤어. 그럼 누구한테 이득일지 봐야지. 뭐 미국이 뭐 자기가 뭐 석유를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해드릴게요. 미국에서 제일 큰 정유회사인 엑손모빌이 크게 바뀌는 거 없으면 우리 투자하기 어려워요 라고 했어. 끝. 그냥 끝. 이거는 끝난 거야. 뭐 베네수엘라산 뭐 석유가 뭐 초중질유라도 정제를 해야 되고 뭐 어쩌고 그런 복잡한 건 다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엑손모빌이 선생님 저 못하겠는데요. 끝. 그냥 끝. 누가 나중에 여러분들 누가 어디 가가지고 베네수엘라 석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대답해주세요. 그 엑손모빌이 못한대 할 때 너 엑손모빌 어딘지 알아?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말아버려 그냥. 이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누구한테 개꿀이냐? 누구겠어? 이 사람이지. 그냥 이 사람한테 제일 개꿀인 거예요. 어? 왜냐? 나도 대만을? 이 생각 하겠어 안 하겠어? 그냥 이 사람이 제일 개꿀인 거야. 그러니까 트럼프가 하는 모든 일은 이 사람한테 다 도움이 되는 일인 거야. 진짜 왜 우리나라에서는 중국 싫어하는 사람이 트럼프를 좋아하는지 난 이해가 안 된다니까? 트럼프가 하는 모든 짓은 다 시진핑을 아주 적극적으로 격렬하게 도와주는 일이에요. 단 한 건도 그러지 않은 건이 없었어. 내가 시진핑이잖아? 내가 시진핑이면은 내가 진짜 트럼프 구두도 핥을 수 있어. 진짜로. 얼마나 여태까지 미국의 지도자들 중에 트럼프만큼 시진핑은 중국에 잘해준 사람이 없다니까. 어? 대단한 거예요. 베네수엘라 침공을 해서 시진핑이 비판을 했대. 근데 여러분 이것도 이 우회 비판 내용 읽어보면은 되게 무서워요. 봐봐. 이 사람이 미국이나 베네수엘라 등을 직접 언급하지 않으면서 미국의 침공을 우회적으로 비판했다라고 써있잖아요. 이 말인즉슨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 그러니까 시진핑의 원뜻은 아이고 미국 전마들 저거 또 좆같은 짓거리 했네. 아이고 저거 저래가 되겠나 라는 말을 내심 하고 싶었던 건 맞아. 맞는 것 같아. 근데 자기도 대만이 걸려있잖아. 본인이 똑같은 짓을 했을 때 야, 너 미국이 베네수엘라 쳤을 때는 비판했잖아. 내가 언제? 내가 여기서 미국 베네수엘라 니건 했음? 안 했잖아. 라고 하기 위한 거예요. 모든 말은 해야 되겠는데 아무 말이나 할 수는 없으니까 알리바이를 만든 거지. 신나서 얘기했을 거. 그리고 러시아는 대만은 중국 일부라고 아주 득달같이 중국 편에 이미 섰지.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는 뭘 하고 있다? 66개 국제기구를 탈퇴하는 거에 서명을 했어요. 자, 어쨌든 세계 1장은 누굽니까? 미국입니다. 세계 2장은 어딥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기 싫어도 좀 2장은 어쨌든 중국이라고 우리가 얘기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미국이 국제기구를 탈퇴한다. 그럼 저기 누가 들어옵니까? 중국이 들어와요. 이거는 트럼프 1기 때부터 이미 있었던 일이야. 미국이 탈퇴하면 그 자리에 중국이 들어와서 중국이 돈을 써서 더 많은 나라를 자기 편으로 만들어요. 트럼프는 얘기를 해. 우리가 국제기구에 쓰는 돈이 아까워서 우리가 탈퇴를 하고 우리는 그 돈을 미국 사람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쓰겠다. 근데 어찌됐든 그 자리엔 중국이 들어와서 돈을 써요. 이 와중에 또 어떤 말을 했냐. 대만 문제는 시진핑 결정을 이거 뭐 1월 9일 날 새해 선물 같은 거 준 건가? 중국 춘절 됐어요? 혹시? 중국 춘절 뭐 선물 준 건가? 좀 춘절도 안 했는데 왜 선물을 준 거야? 그냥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쳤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제일 위험한 이유. 왜냐? 마두로 대통령이 잡혀오고 나서 이 케이티 밀러라는 여자가 지 소셜미디어에 올린 거예요. 제정신 아닌 거지. 그냥 남의 나라 땅에 얘네들은 환빠 같은 존재들인 거야. 환빠들이 하는 짓이 뭐야? 남의 나라 땅에 막 태극기한테 그려놓고 환국 이렇게 그려놓고 조상 대대로 우리나라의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러는 이게 환빠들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환빠 같은 애들인 거야. 이 케이티 밀러라는 여자는 이 스티븐 밀러의 와이프입니다. 트럼프 캠프에서 일도 했었어. 이 스티븐 밀러라는 애는 지금 국가안보보좌관인데 트럼프의 대외 정책을 다 설계하는 애라고 해요. 얘가 지금 그린란드부터 시작해서 쿠바까지 다 어떻게든 해보려고 계획을 짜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뭐냐면 미국이 관세 협상부터 시작하고 상호 관세부터 시작하고 중국을 졸라리 패려고 노력을 해봤잖아. 트럼프 1기 때도 그렇게 했어요. 막 뭐 화웨이 못하게 하고 뭐 런자오밍인지 런정페인지 뭐 잡아, 잠깐만, 린자오밍은 이수지인가? Anyway, 뭐 런자오밍인지 뭐 런정페인지 뭐 공항에서 잡아고 구금하고 별걸 다 해봤지만 결국 중국도 안 망하고 화웨이도 안 망했잖아. 그래서 저 스티븐 밀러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전략은 일단 앞마당부터 우리의 세력권으로 만들겠다. 옛날에 일본이 2차 세계대전 때 군국주의 국가로 가면서 했던 정책과 똑같죠. 앞마당 조선반도를 일단 우리 것으로 해야 되겠고, 조선반도를 우리 것으로 하면 만주까지 우리 세력권에 넣어야 되고, 만주를 우리 세력권에 넣으면 중국을 최소한 화북지방은 우리가 차지해야 되겠다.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정확하게 똑같은 거야. 대일본 제국이랑 똑같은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는 미국의 동맹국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의 앞마당은 아니잖아. 멀티인데 앞마당 멀티는 아니잖아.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섬멀티 비슷한 거잖아요. 내가 캐리어를 가야 되는데 저 섬멀티에만 가스가 있으면 나는 죽자마자 거기를 사수를 해야 되겠지. 근데 앞마당에도 충분한 가스가 있어. 근데 섬멀티로 상대방이 쳐들어와. 그러면 내가 섬멀티를 굳이 지켜야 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 수 있다라는 거야. 이게 지금 굉장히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런 신애치슨 라인이 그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굉장히 많이 제기가 되고 있는 건데, 한국 입장에서는 아니 씨발 상호방위 조약까지 맺어놓고 뭐 핵우산 준다 해놓고 신애치슨 라인 같은 거 그려가지고 그딴 식으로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걸 개발할 수밖에 없는 거지. 물론 저 기술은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과학적인 목적에서 우리가 갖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뭐가 필요해? 이 기술이 있으면 투발 수단이 필요한 거지. 근데 뭐 사실 이런 것도 제가 좀 이렇게 폭력적인 그림을 가져와서 그렇지, 기본적으로 여러분 방사성 연료에 관한 연구는 원래 다 과학적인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농축을 좀 많이 해보면은 어떻게 되고, 농축시킨 애를 터뜨렸을 때 핵분열이 어떻게 일어나는가, 아니 그런 거를 뭐 미국, 중국 지네들만 그런 재밌는 걸 알고 우리도 좀 알자는 거잖아. 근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대만과 한국과 일본은 과학적인 목적에서 핵연료 농축과 재처리를 하면 어떻게 될지 자꾸 궁금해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NPT 체제는 끝이 나는 거지. 근데 여러분, 우리가 다시 되돌려 생각을 해보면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맹도 없어요. 국제관계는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맹도 없습니다. 그러면 미국이 핵 확산 방지 체제를 왜 만들고 운영을 했겠어요? 아무리 한국이 내 동맹국이라지만 저 새끼한테 ICBM도 있어. 핵탄두도 있어. 그러면은 제가 수틀리면은 언제 우리 본토에 미사일 날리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냐는 거야. 그래서 미국이 NPT를 만들고 동맹국들한테 핵우산을 제공을 한 거예요. 근데 그걸 안 하시겠다? 그럼 그게 미국한테 이득일까? 손해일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봤고, 아무튼 간에 결론은 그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뭔 생각인지 일단 잘 모르겠고, 일단 그 사람이 하는 일은 다 중국 잘 되라고 하는 일들은 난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2달 만에 복귀 라이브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